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 2021년 12월 31일, 네, 오늘도 라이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서 정말 감사합니다. 2021년도가 이렇게 훅 갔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2022년도 여러분들 소원하시는 모든 꿈이 이루어지시고, 오늘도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처럼 더 나은 것이 없다 하니까 여러분들 하시는 일을 정말 즐겁게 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응원하면서 오늘도 또 고척헤리움 전세 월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기준층이고요. 고척 헤리움은 누누이 말했지만, 네, 여기에 이중창입니다. 이 창문이 이중창이라서 이중창이고, 특징이, 일단 특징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보일러실하고 그 에어컨 실외기가 거의 이 부분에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외부로 빠져가지고 그야말로 창문 다 닫고 있으면은 정말 소음이 없이 조용하고, 저는 특히 고척 헤리움은 1인 사무실, 개인 어떤 과외방, 어떤 그 개인 그 강의실로 쓰기는 소음이 없어서 최적의 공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고척 헤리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지만, 강의실 강사님들, 네, 어떤 그 신년에 어떤 자기의 특기로 강의하실 분들은 고척 헤리움으로 모십시오. 그리고 여기 이제 에어컨 공기 정화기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다 농입니다. 예, 농이고, 이거는 이제 이거를 꺼내면 책상으로 쓸 수도 있는, 예, 그런 장치고요. 네, 화장대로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 이제 여기 이제 월패드가, 예, 여기서 이제 그 에어컨 뭐 출입문까지 다 컨트롤되는, 예, 정말 최고급, 예, 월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요. 네, 일단 내부는 이렇고요. 또 이제 출입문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출입문 쪽으로 보면은요. 네, 이제 출입문 쪽은 이렇게 이제 출입문 들어오면은요. 여기 이제 신발장이 여기 그 좀 서랍으로 넣을 수가 있고, 이쪽에 이제 신발장도 살균이 되는 신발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부엌, 예, 부엌도 시스템이 여기 다 한샘 겁니다. 네, 한샘 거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있습니다. 예, 건조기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있고요. 네, 이게 이제 출입구고요. 여기 이제 냉장고, 네, 아이고, 이게 냉장고입니다. 이게, 네. 이게 냉장고도 넉넉합니다. 이걸로도 사이즈가 부족하다 하면은 고척동은 뭐니 뭐니 해도 코스트코가, 예, 들어오기 때문에, 급한 거는 여기 슬세권이라고 그러죠. 슬리퍼 신고 정말 한 한 3분? 3분 정도만 가면 이제 코스트코와 바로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많이 안 사두시도 충분한 거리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욕실도 이렇게 그 샤워실이 별도로 있고, 네, 이렇게 넓습니다. 네, 원룸에서 이렇게 화장실 넓은 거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일단 내부는 이렇게 이 정도 보여드리고요. 예, 외부 한 번만 보여드리고 또 다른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게 사전 점검 때 이제 우리 전 직원이 나가서 이제 했던 거고요. 네, 여기 보시면 위에 번호는 우리 딸이 여기 입점하는 부동산 이제 사용 준공 나면 바로 입점할 거고요. 예, 위에 번호는 우리 딸 거, 밑에 거는 제 번호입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이제 전면이 정말 어디 막힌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우리 딸이 여기서 이제 여기 테라스 있는 여기 칸에서 부동산을 할 거고요. 네, 저는 홍보맨이고, 예, 우리 딸이 계약서는 저보다 11년 차이기 때문에 저보다 잘합니다. 저는 이제 17년 차입니다. 네, 이렇게 대로변이 다 이렇게 훤하게 뚫려 있습니다. 예. 어저께 보니까 여기 수협에 은행에 이 간판, 간판 달았어요. 그래서 VR 다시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면, 여기가 보이는 데가, 여기 지금 보이는 데가 고척 아이파크, 예, 코스트코, 예, 위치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예, 슬리퍼 신고 갈 수 있는 실세권이라고 그러죠. 예. 그리고 이제 헤리움은 여기 광장이 이렇게 넓은 광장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좋습니다. 예. 아이고, 동시 시청자가 두 분 들어오셨네요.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만배 축복 받으세요. 정말 이게 커가는 새싹한테 예, 실시간으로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면요. 이제 2층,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층에는 이 테라스 있는 게, 예, 멈춰라, 멈춰라. 네, 멈춰보겠습니다. 요 테라스 있는 거, 네, 요 테라스 있는 부분이 2층에만 5개 있습니다. 아니, 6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 쓰기 때문에 5개, 예, 5개 있기 때문에 여기 그 고척 헤리움 2층 테라스 있는 오피스텔에서 어떤 사업하실 분들은 개인적으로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은 서로 협업할 수 있는 그 칸으로, 예, 오피스텔에서는 할 수 있는 그 업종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네일 아트나 마사지 샵이나 개인 교습이나 어떤 그런, 예, 기타 등등, 예, 오피스텔, 이렇게 테라스 있는 오피스텔은 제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어저께 보니까 지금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고리를 기준해서 이렇게 칸을 나눴거든요. 예, 칸을 나눴으니까 이제 오늘 정도 이따 사진 찍으면 칸 막은 거를, 예, 제가 보여드리고, 이제 지금 내부를 못 봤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사진 찍었던 사진을 그냥 계속 써먹는데, 오늘 가서 이제 그 내부 볼 수 있으면 사진을 제대로 또 최신형으로 찍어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테라스 있는 이 사업장에 사실 분 5분만, 예, 전화 주십시오. 네. 요즘에는 혼자는 살기 힘듭니다. 협업이나, 예, 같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2층은 또 창문도 이렇게 저기 턱이 없이 이렇게 길게 큰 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시야가 아주 넉넉합니다. 네. 다시 이렇게 보시면 2층입니다. 그 다음에 네, 여기 이제 아까 봤듯이, 네, 여기 2층. 네, 이 2층에서 사업하실 분 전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등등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게 창문 열었던 창문, 네, 열었던 장면을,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가 이제 거의 보일러실하고 에어컨 실외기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고척 헤리움은 이걸 외부에 보냈다는 겁니다. 실제로 와보시면 고객님들이 보시는 분마다 지금 계약을 합니다. 아직은 내부를 전복제로 못 보는데 오늘부터 어쩌면 내부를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사진만 보고도 주택, 방은 다 계약하더라고요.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기존의 영상에서 있었던 거기 때문에 더 틀지는 않겠습니다. 네, 보면은 일단 고척 헤리움을 보시면 전용 면적이 5.75입니다. 예, 5.75, 예, 5.75 여기 있네요. 예, 5.75고, 네, 그렇기 때문에 5.75면 원룸 치고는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242세대.
네.
네, 아무튼 오늘도 잠깐만요. 또 누구 오셨나요?
네. 네. 네.
제가 이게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전기 좀 빌렸으면 좋겠어요.
네. 전기요? 저희 사무실 지금 뭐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예, 좀 이따 지금 예, 예.
네네.
콘센트 있는 곳만 찾으면
아무튼 2021년 12월 30일, 아니 지금 나 생방송 중이라고 그러세요. 예.
네네.
예.
네네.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손님이 오셔가지고, 네. 아무튼 2021년 12월 31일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라이브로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그동안 이제 많은 이런 그 스마트 도구로, 예, 저희 그, 예, 화려합니다. 네. 모든 스마트 기구로 이렇게 부동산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치지 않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이제 이 모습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우리 손자입니다. 예, 손자 있는 할머니입니다. 예, 오토바이 타고, 지금은 추워서 조금 오토바이 타기는 힘들지만, 네, 오토바이 타면서, 어디를 다니더라도 함께하고 있고요. 예, 제가 올해 뭐 좀 자랑한 자랑이지만 제가 이제 혼자는 못 썼지만 12명이서 공저 같이 책을 썼습니다. 제목이 경험이 돈이 되는 메신저 이야기인데 정말 우리가 그 일한 일터에서 내 경험으로 이제 그 경험이 돈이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 지금은 어떤 지역에 한 군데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전국이 실시간, 전 세계가 글로벌이 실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배웠던 거를 오늘 또 쓰려고 하면은 벌써 이미 지났더라고요. 그러니까 날마다 이렇게 그 변화되는 속에서 어떻게 내 업에서 적용할지 저도 고민하고 360도 VR과 피보 촬영으로 또 이렇게 드론까지 해서 고객님들이 그 부동산에 안 와도 매물을 볼 수가 있고 부동산에 안 와도 매물을 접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현재 지금 방 구하시는 분이나 방 내놓으신 분 계시면 지역에 상관없이 이 전화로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지금은 줌이나 핸드폰 동영상으로 얼마든지 매물을 볼 수가 있고 매물을 내놓을 수가 있는 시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시는 모든 일에서 나의 작은 노하우나 경험이 종이에다 기록하면은 그게 언젠가는 같은 동종업종, 예를 들어서 저도 부동산에서 하다가 이렇게 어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메모해 놓으면 이제 부동산 이제 개업하시는 분한테는 그게 엄청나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 자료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내가 하는 일에 다음 세대를 위해서 메모하는 습관으로 여러분들의 좋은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여지는 그런 기쁨을 누렸으면 하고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12월 31일까지 달려오시느라 욕받습니다. 시골 표현으로. 네, 욕받으시고, 예, 정말 잘 달려오셨고, 또 2022년 또 이렇게 새로운 정말 그 방향을 잘 설정하셔가지고 하시는 일에서 많은 열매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 고척동 현대부동산 글로벌 마당발로 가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노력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이상 고척동 현대부동산 고척헤리움 전세 월세 실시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고척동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척동에 좋은 소식이 있는데 고척 아이파크 이제 세무서하고 보건소 이제 공사 들어갔습니다. 2022년 9월이면은 고척동이 정말 눈부시게 고척 아이파크 몰하고 코스트코하고 정말 생각보다 이제 고척 아이파크 몰이 기대가 됩니다. 저희 그 동네는 아직은 이제 잠깐만요. 이게 좀, 예. 아이파크 몰이 어떤 그 쇼핑 그런 개념이 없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아이파크 몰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대되는 2022년입니다. 이상 고척현대부동산 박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은지야, 박수.